안녕하세요. 오늘은 할로윈을 준비하기 위해서 할로윈 숍을 들렸다가 홈디포, 월마트를 들려서 제가 필요한 물건들을 구매하고 어, 만드는 것까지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Oh. Alright.
일단 할로윈 샵에 갔는데 굉장히 아동틱한 것들이 많았어요. 사실 어른들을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애들을 위한 것들이 많아서 약간 음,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재미있게 구경을 하고 온 것 같습니다.
Wow, that looks cute. Alright. <laughs> Ah. What is it?
Uh, it's uh, shit, what is it called?
<laughs> Uh-oh. Jeremy, pick one. Try.
Yeah, I'm thinking of one.
<laughs>
Hmm.
How do I look like?
Um, I don't know. <laughs>
<laughs> You remember Naruto hood?
Same. Yeah, yeah. I remember. <laughs>
그래서 이걸로 그 카네키의 꼬리를 만들 겁니다. 이런 식으로. So, <laughs> alright.
There we are.
카네키 꼬리를 만들 재료들입니다. 작년에는 이태원에서 도쿄구울의 카네키를 했는데 그때는 렌즈도 없었고 꼬리도 없었고 그래서 약간 아쉬웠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왕 이번엔 미국인 만큼 본토에 왔으니까 제대로 준비를 해보자 하고 카네키의 꼬리를 만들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물을 구매를 한 다음에 만들고 있는데요. 이 prop을 만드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노동이 많습니다. 파이프 insulation을 산 다음에 와이어를 넣고 테이프를 감아준 다음에 꼬리 모양의 종이들을 붙여서 완성을 시키고 페인트 칠을 하면 끝나는 식이거든요. 일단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비되긴 하네요. 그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